코로나십구 삼 차 확산에 따른 맞춤형 피해 지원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소상공인, 중소기업 등을 대상으로 피해 지원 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먼저 집합금지나 영업 제한으로 피해를 입거나 매출이 감소한 소상공인 이백팔십 명을 대상으로, 이백팔십만 명을 대상으로 사조 일천억 원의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을 지원합니다. 작년 십일월 이십사일 이후 방역 강화 조치로 집합금지 또는 영업 제한이 된 소상공인에 대해서는 이백에서 삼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한 그 외에도 작년의 연 매출액이 그 전년에 비해 감소한 소상공, 소상공인에 대해서는 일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일월 십일일부터 신청을 받아 설 연휴 전까지 지원 대상의 구십 퍼센트 지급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후 대상을 추가 확인하여 삼월 이 차 지급할 예정입니다. 집합금지 또는 영업이 제한된 소상공인에 대해서는 사조 원 규모의 임차료 특별융자 프로그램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집합금지된 소상공인은 일 인당 일천만 원 한도로 저금리의 대출을 공급하며 영업 제한된 소상공인에 대해서는 기존 소상공인 이 차 금융지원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보증, 보증료를 감면하거나 금리를 인하합니다. 이러한 융자 프로그램은 일월 말 신청을 받아 조속히 시행할 예정입니다. 소상공인의 판로와 매출 회복을 지원하기 위한 재도전 장려금, 희망 리턴 패키지, 온라인 판로 지원 등 총 오천이백억 규모의 다섯 개 지원 사업도 일월부터 조기 집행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해 긴급경영 안정자금, 특례보증, 보증수수료 인하 등을 통해 약 오조 삼천억 규모의 유동성을 공급하며 이 또한 일월 중에 조속히 시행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정부의 방역조치에 적극 협조하여 주신 소상공인분들께 감사드리며 이번 지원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기를 희망합니다.